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시 퓨레, 망고 퓨레, 부라타 치즈, 콜드 애피타이저. <laughs> 꿀 조합입니다. 꿀 조합. 오늘의 메인 재료는 홍시와 망고입니다. 잘 익은 홍시와 망고가 이거는 차갑게 이렇게 먹도록 할 거예요. 또 하나의 재료는 부라타 치즈. 이거는 black truffle이 들어간 부라타 치즈인데요. 지난번 부라타 치즈 영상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만 이거는 미국에서 만든 부라타 치즈예요. 보면은 Made in USA라고 여기 써있죠. 구하기 쉽고 가성비 좋고 그런 부라타 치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다가 black truffle이 들어간 부라타 치즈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White balsamic vinegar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extra virgin olive oil, 또 이제 라코니코 거 이것도 사용할 건데요. 이게 가성비 너무 좋고 너무 fresh해서 맛이 좋습니다. 만약에 extra virgin olive oil 중에 향이 좋은 게 없고 그냥 오래된 거 안 넣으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오히려 부라타 치즈의 향을 더 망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넣으셔도 되고 향이 좋은 올리브 오일이 있다면은 마지막에 같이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말든 소금이라고 이거거든요. 말든 소금. 이게 프랑스 소금인데 근데 finishing 소금으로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너무 짜지 않고 crispy하게 바삭바삭한 식감을 살려주기 때문에 finishing salt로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말든 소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Fennel이라고 하는 야채 아세요? Fennel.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있으시죠? 이렇게 줄기 부분에 있는 거 제가 잘라서 씻어놨고요. 이건 옵션이니까 그냥 난 장식 없이 하겠다 하시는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홍시를 갈아줄 거예요. 홍시가 아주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잘 익은 홍시, 그리고 망고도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담아놨어요. 망고도 좀 갈아줄게요. Hand blender 있으신 분 hand blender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작은 양은 hand blender를 이용하는 게 좋고요. 아주 잘 갈려졌고요. 그 다음에 망고 갈아보겠습니다.
망고 퓨레, 하나는 홍시 퓨레. 네, 주의하실 점은 이거는 차갑게 먹어야 맛있어요. 여기에 white balsamic 1 티스푼씩 주도록 할게요. 1 티스푼. 그래서 white balsamic 살짝 넣어주시고 소금 아주 살짝만, half pinch, 소금 아주 살짝만 넣고 좀 저어줄게요. 단감도 좀 저어주고. 그냥 해도 맛있는데 제가 그냥 해서도 먹었는데 발사믹이 들어가면 살짝 새콤하면서 더 맛있어져요. 더 감칠맛이 나서 발사믹을 여기다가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트러플 부라타 치즈도 조금 살짝만 갈아볼게요. 그래서 부라타 치즈를 자르고요. 이게 안에 크림이잖아요. 이 안에 거뭇거뭇한 게 이게 트러플입니다. 이대로 먹어도 맛있는데 이 모짜렐라를 같이 찢어서 핸드 블렌더로 살짝만 갈아줄게요. 플레이팅 들어갑니다. White balsamic, 올리브 오일도 장식.
이렇게 다 됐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홍시 퓨레와 부라타 치즈, 트러플 부라타 치즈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시 퓨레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홍시 퓨레. <laughs> 홍시 맛이죠. <laughs> 그런데 여기에 white balsamic vinegar가 들어가서 단맛이 조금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새콤한 맛이, 그리고 소금도 살짝 넣었잖아요. 그래서 단맛이 더 진하고 묵직하게 느껴져서 아주 좋습니다. 꿀 조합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꿀 조합입니다. 꿀 조합. 이거는 정말 꼭 만들어 드세요. 그리고 fennel leaf, 장식이지만 fennel leaf와 함께 Fennel 향이 과하지 않게 이파리에서 살살 향기롭게 퍼지고요. burrata하고 이 트러플 향하고 그 단맛의 홍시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살짝 씹히는 소금, 약간 바삭바삭하게 씹히는 그 소금도 아주 일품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여자분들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사랑스러운 맛. 부라타 치즈와 함께. 이것도 정말 맛있어요. Fennel과 함께. 세상에 부러울 게 없는 에피타이저네요. 이렇게 이 향들이 안에서 마구마구 춤을 춥니다. 홍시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니. 이거는 한국 사람들만이 더욱 enjoy할 수 있는 에피타이저가 되지 않을까요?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시 한 입.